여러분 안녕하세요. 포포투 신간이 발매됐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인터풋볼 하근수 기자입니다. 축구팬 여러분 다들 이적시장은 재미있게 즐기고 계시나요? 김민재는 맨유, 첼시, 뉴캐슬, 심지어 바이에른 뮌헨까지, 이강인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지나 파리 생제르맹까지 거론됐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에게 빅클럽 러브콜이 쏟아지니 정말 재미있고 흥미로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적시장을 잠시 미뤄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팀 클린스만이 본격적으로 치르는 첫 경기가 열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맞붙을 미지의 상대 페루. 지피지기면 백전불태라는 말이 있죠. 간단하고 빠른 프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상대부터 알아보죠. 남아메리카 서북쪽에 위치한 페루는 남미 축구연맹 소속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두 차례 월드컵 팔 강에 오르기도 했지만 그 이후에는 힘을 많이 잃었습니다. 그래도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상대인 것은 분명합니다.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본선에 진출하진 못했지만 대륙 플레이오프까지 올랐고요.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일 년 코파 아메리카에서 각각 준우승과 사 위에 오르기도 했었습니다. 현재 피파 랭킹 역시 이십일 위로 이십칠 위인 한국보다 높습니다. 조금 이해하기 쉽게 롤에 비유하자면 일 위 아르헨티나와 삼 위 브라질이 챌린저, 십 위 우루과이와 십칠 위 콜롬비아는 마스터, 그리고 이십일 위 페루는 다이아로 볼 수 있습니다. 칠레, 에콰도르, 파라과이보다 훨씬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만큼 결코 쉽지 않은 상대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페루 대표팀 선수단 총액은 삼천오백만 유로, 사백구십억 원 정도고요. 이탈리아 세리에 출신 센터백 루이스 아브람, 베테랑 미드필더 페드로 아퀴뇨, 페예노르트 레프트백 마르코스 로페스 등이 핵심 선수입니다. 가장 유명한 현역 지안루카 라파둘라가 소속팀 칼리알리 플레이오프 여파로 결장하는 것은 조금 아쉽습니다. 이번에는 클린스만 감독과 함께 다시 스타트라인에 선 한국입니다. 지난 삼월은 카타르 월드컵 멤버가 주축이었기 때문에 이번 유월이 본격적인 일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뉴페이스들이 많은데요. 김주성, 설영우, 안현범, 박용우, 원두재 등이 있습니다. 대체 및 추가로 발탁된 정승현, 문선민도 눈에 띄고요. 디나모 드레스덴 유망주 박규영과 헨트 에이스 홍현석도 기대가 됩니다. 클린스만호는 지난 삼월에 거두지 못한 첫 승에 도전하는데요. 가장 고민해볼 것은 역시 주축 이탈입니다.
손흥민은 스포츠 탈장 수술로 출전이 불투명한 상황이고요. 김민재는 기초군사훈련으로 이번 A매치에 불참하게 됐습니다. 여기에 오랜 기간 중원을 책임졌던 큰우영이나 센터백 김영권도 빠진 만큼 고민이 깊습니다. 새로 발탁된 선수들에겐 클린스만 감독 마음을 사로잡을 찬스이기도 하고요. 전력 공백 속에 클린스만 감독이 어떤 전술을 선보일지도 포인트입니다. 황의조, 조규성, 오현규가 버티는 최전방의 조합, 황희찬, 나상호, 이재성, 이강인, 문선민 등이 포진한 이선 간의 호흡, 김민재와 김영권이 이탈한 가운데 정승현, 김주성, 박지성, 박규현 등으로 구성될 센터백 등등 이전과는 많이 다른 한국 축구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경기에 앞서 클린스만 감독은 페루가 우리를 불편하게 만들 것 같다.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떻게 경기를 준비할지, 콜롬비아와 우루과이전처럼 비슷한 흐름을 가져올 수 있는지다. 라며 각오를 전했습니다. 드디어 닻을 올리는 클린스만호, 불금에 펼쳐지는 경기인 만큼 치맥 뜯으며 함께 즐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터풋볼 하근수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